안녕하세요, 민물고기입니다. 자, 앞에 추천드렸던 뭐 방수 투습이 되는 자켓들, 예, 저 이제 뭐 봄 가을용, 예, 저런 자켓들 착용하려면 안에 제가 항상 말씀드렸어요. 뭐 경량 패딩이라든지 아니면 요런 후리스 자켓, 예, 플리스 자켓이라고 하고 뭐 개털, 뭐 닭털, 뭐 여러 가지 뭐 이름 부릅니다. 예. 또 뭐 플리스 자켓, 예, 일반적 플리스 자켓 지금 가장 많이 나오고, 예, 뭐 아쉬운 거는, 예, 미리 말씀드린 사이즈가 100 사이즈 한정입니다. 예, 이 가격에는 지금 100 사이즈 한정입니다. 지금 이 가격보다 이제 3배로, 예, 3배 곱하기 3을 하면은 뭐 105 사이즈도 있는데 다 있을 거야. 예, 다 있는데 그래도 남성분들 중에서 100 사이즈 착용하시는 분들이 100명이다 그러면 한 50% 정도는, 한 절반 정도는 그 100 사이즈가 기준으로 가장 많이 착용하시기 때문에 뭐 저처럼 105 사이즈 입는 사람도, 예, 저도, 예, 구매를 못 하고요. 예, 저도 지금 105만 있었다 그러면 지금 한 두 장 정도 그냥 시켜버릴까 했는데 105, 110, 뭐 95, 95 착용하신 분들은 워낙 많고, 자, 뭐 따로 제가 설명드릴 거 없어요. 그냥 일반적으로 뭐 아웃도어 브랜드에서는 플리스 자켓입니다. 플리스 자켓. 예, 플리스 자켓이고요. 보통 요런 것들 제가 기본형 플리스 자켓들 보통 뭐 한 10만원 전후에서 보통 나온다고 말씀드렸고요. 예, 뭐 판매 가격은 지금 뭐 보시면 보통 한 2, 3만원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. 예, 2, 3만원 정도 판매하고 있고, 2, 3만원 판매한다 해서 뭐 전 사이즈 다 있는 거고 뭐 전 색상이 다 있는 건 아니고요. 2, 3만원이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건 땡처리 가격이 이제 2, 3만원에 판매하고 있고, 들어가 보시면은 사이즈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, 운 좋아서 있으면은, 예, 구매하시면 되고 뭐 그런 식입니다. 예, 그런 식인데 단돈 7,000원. 얘도 뭐 출시 가격 뭐 한 9만원, 8, 9만원. 예, 뭐 기본형 플리스 자켓 8, 9만원, 8, 9만원. 예, 뭐 딱히 제가 뭐 따로 설명드릴 거 없어요. 그냥 플리스, 우리 후리스, 플리스라고 하는 자켓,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나왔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뭐, 그리고 검증된 브랜드이기 때문에 제가 뭐 추천드릴 건 뭐 품질 뭐 이런 거, 색상만 좀 이런 거, 단점이 이제 색상, 이 색상 절대 싫다 하시면은 안 사실 거고요. 뭐 이 브랜드 절대 안 좋다, 뭐 이 브랜드 나는 안 좋은 기억이 있다, 이 브랜드 난 그냥 안 산다 하시면 뭐, 예, 안 좋은 기억이 있을 건데, 저는 뭐 그런 기억이 없기 때문에 이런 게 추천을 드리고요. 뭐 100 사이즈 한정이고, 뭐 출시 가격은 여기 78,000원, 뭐 요 정도 가격에 보통 뭐 기본형 뭐 출시합니다. 뭐 이거 뭐 다른 아웃도어 브랜드들도 기본형은 다 마찬가지고요. 예, 보통 뭐 한 저 정도, 조금 비싸면 뭐 한 10만원 전후 해가지고, 이제 기능성이 제가 말씀드린 기능성이 들어간다든지, 여기 이제 뭐 일반 플리스에다가 기능성 좀 섞어놓고 이러면 이제 뭐 10만원 후반, 20만원까지도 갑니다. 근데 일반적으로 뭐 길게 설명드릴 거 없고요.
이게 지금 마운티아 플리웜, 마운티아 플리웜. 예. 마운티아 플리웜인데, 마운티아 플리웜, 마운티아 플리웜입니다. 플리웜, 마운티아 플리웜. 네이버에 치시면은 여기 지금 네이버 자체에서도 지금 최저가 뭐 18,000원 찍고 뭐 2만 뭐 배송비 붙고 26,000원, 뭐 티몬은 뭐 18,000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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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일반적으로 이렇게 치면은 기본적으로 뭐 15,000원, 뭐 한 뭐 2만원대가 제일 비싸고요. 일단 뭐 요 보면 뭐 8,800원짜리 나오더라고요. 예, 8,800원짜리 나와가지고 클릭을 했습니다. 예. 티몬에 8,800원짜리 있고 롯데온 그 돈부터 뭐 8,000원, 9,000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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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9,000원 올라가는데, 제 생각에 요렇게 되면은 티몬 일단 검색을 해봤어요. 적자주색. 예, 적자주색 치니까 적자주색, 예, 사이즈 여기도 100으로 한정으로 나오더라고요. 예, 100으로 한정으로 나와가지고 그 다음에 그럼 제가 이제 해야 될 게 뭐냐 하면은 이제 최저가 사이트 뭐 패션플러스 이런 데 들어가, 패션플러스에도 지금 22,000원 돼 있어요. 22,000원. 근데 요 패션플러스나 뭐 요즘에 뭐 하프클럽이라든지 여러 가지 요런 거 전문으로 판매하는 그런 데 들어가면은 똑같이 그냥 플리스, 플리 웜 자켓 그냥 똑같이 봐서 플리 웜 자켓. 예, 플리 웜 자켓 치니까 이 안에도 이제 판매하는 곳이 지금 한 8군데 이렇게 있더라고요. 예, 판매하는 곳이 8군데 있고요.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곱하기 3배 가격을 주게 되면은, 예, 23,000원 곱하기 3배 가격을 주게 되면 사이즈 폭이 좀 넓어져요. 근데 23,000원 이런 게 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예, 다른 브랜드도 뭐 23,000원이면 더 싼 거 뭐 여러 개 전 사이즈 다 있고 뭐 한 10,000원대, 예, 충분히 많이 있기 때문에 획기적으로 그냥 여기 7,700원, 7,000원짜리가 있기 때문에. 근데 아쉽게 이제 100 사이즈 한정이에요. 100 사이즈 한정. 예, 요 100 사이즈 한정. 그러니까 뭐 마운티아 플리 웜이라고 치시고요. 예, 뭐 패션 플러스 뭐 들어가시는 분 자주 아시기 때문에 제가 워낙 많이 추천해도 패션 플러스 아마 많이 익숙할 겁니다. 그냥 치시고 아무거나 치시고 패션 플러스 그냥 들어가셔가지고 제가 앞에 플리 웜이라고 친 거 그냥 들어가시면 뭐 23,000 노출이 안 돼 있어요. 노출이. 예, 플리 웜 자켓 그냥 치시면은 100 사이즈 한정으로, 예, 뭐 7,000원 판매하고 있으니까 지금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. 예, 다 가지고 계신데 뭐 그냥 입다 보니까 지금 뭐 한두 장 더 필요하더라. 뭐 너무 뭐 작년에 입던 게 너무 낡았다. 뭐 하시는 분들 요 지금 뭐 구매하셔도 뭐 1월달, 2월달, 3월달, 4월달 뭐 한 5월 초까지는 충분히 입습니다. 예, 뭐 추우니까. 뭐 필요하신 분들 하라고 100 사이즈 한정이라는 게 좀 아쉬운데 그 단돈 7,000원이라는 획기적으로 가격 나와 있으니까 시장표보다 더 싸요. 예, 제가 뭐 며칠 전에 시장 쭉 둘러봤는데 요즘 시장에도 시장표도 요즘 묻지마 뭐 시장표 이런 것도 요즘 가격 많이 올랐습니다. 뭐 바지도 10,000원짜리도 없어요. 예, 뭐 플리스 자켓도 10,000원짜리도 없고 15,000원 뭐 올랐어요. 다 보면 단돈 7,000원 100 사이즈 한정 좀 아쉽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이즈 100 사이즈. 예. 자, 좋은 하루 되시고요.
날씨가 따뜻한 게 좋은 분들도 있을 거고, 추워야지 또 뭐 이 겨울 특수를 노릴 수 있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. 날씨가 또 이렇게 좀 온화하면은 또 안 좋다 하시는 분도 계실 테기 때문에 제가 왈가불가 안 하겠습니다. 하여튼 모두 안전하시고요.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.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